어, 사운드 출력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오디오 아웃 메뉴가 사운드를 출력하는 메뉴이고요. 지금 보시면 다섯 개의 메뉴가 있습니다. 맨 위에 Native 오디오 같은 경우엔 이 기기 자체에 뒷면에 스피커가 있는데 기기 자체 스피커를 통해서 사운드를 출력할 때 사용하는 버튼이고요. 어, 여기서 ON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AUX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패키지에 AUX 케이블을 같이 동봉해서 드립니다. 그래서 AUX 케이블을 사용하실 때는 이 AUX 오디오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FM 오디오가 있는데요. 요거는 FM 라디오의 주파수를 맞춰서 사운드를 출력하는 방법입니다. 어, 그리고 밑에 BT Transmit과 BT Projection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블루투스로 사운드를 출력하는 방법인데, 먼저 BT Transmit 같은 경우에는 핫스팟을 연결해서 사용하실 때 사운드를 출력하는 방법입니다. 그 핫스팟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을 통하지 않고 뭐 기기 자체적으로 인터넷을 활용해서 뭐 유튜브를 보던가 하기 때문에 기기와 어 그리고 차량을 다이렉트로 블루투스로 연결해 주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밑에 BT Projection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오토나 아니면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하실 때 사운드를 블루투스로 출력하는 방법인데요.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핸드폰에 있는 내비게이션을 어, 블루투스로 기기와 연결해서 불러오는 방식이기 때문에 기기를 다이렉트로 차량에 연결하는 게 아니라 기기와 핸드폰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기기와 핸드폰이 연결된 상태에서 다시 핸드폰의 사운드를 차량과 연결을 시켜주는 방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운드 이제 각각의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지금 Native 오디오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Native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음, 안드로이드 오토 상에서 만약에 이제 사운드를 출력을 해보면
이름은 기봉이. 기봉이는 통신병이었는데요. 통신병은 원래 전화를 받으면 땡땡부대 통신병 아,
기기 자체에서 사운드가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AUX 오디오인데요. 지금 어, 대부분 현, 어, 최근에 나오는 차량들은 아마 AUX 케이블을 꽂는 곳이 없으실 거예요. 아마 구형 차량이나 이런 차량들이 있으실 텐데, 어, AUX선은 바로 연결하시면은 어, 사운드가 어, 차량으로 출력이 됩니다. 지금 이 차량도 AUX선을 꼽는 어, 포트가 없어서 그거는 시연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FM 오디오인데요. FM 오디오는 어, 어, 차량의 FM 오디오 주파수를 기기와 맞춰서 사운드를 출력하는 방법인데요. FM 오디오를 on 해주시고요. 지금 밑에 차량에 보시면 FM 오디오를 어, 활성화를 해줍니다. 지금 FM 오디오가 팔십구 점 일로 맞춰져 있는데 일단 볼륨을 좀 줄여볼게요. 팔십구 점 일로 맞춰져 있는데 어떤 주파수로 맞추든 상관은 없습니다. 어, 지금 이 주파수 같은 경우에는 뭐 케이비에스 라디오로 맞춰져 있는 건데, 어, 빈 주파수를 사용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뭐 팔십구 점 이, 팔십구 점 삼으로 맞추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일단 팔십구 점 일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지하여서, 어, 지식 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 기기에서 모어 세팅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구십이 점 일로 맞춰져 있는데 팔십구 점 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면은 팔십구 점 칠, 그래서 세부 조정은 요걸로 하셔도 됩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팔십구 점 일로 가는 순간 주파수가 맞춰졌기 때문에 지금 기기에 사운드가 출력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아무 소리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팔십구 점 일. 아까 그 기봉이 한번 다시 틀어봐 주세요.
여기서 예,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 아까 전에 실행했던 사운드를 출력하면
그때 통신병 간 거예요? 그런가 봐요. 그 전화 받은 거예요, 군대에서? 네.
네, 차량의 사운드로 연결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선임들은 기봉이에게 개념을 찾으라며 혼냈다고 합니다. 군 생활은
블루투스로 차량 사운드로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루투스로 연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BT Transmit과 BT Projection 두 가지가 있는데, BT Transmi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터넷 핫스팟을 연결해서 사용할 때 출력하는 방법이고요. BT Projection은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할 때 출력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BT Projection부터 말씀드릴 텐데요. 이 오디오 아웃 메뉴에서 BT Projection을 이렇게 활성화시켜 준 상태, 상태입니다. 어, 여기서 먼저 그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한번 사운드를 출력해보면 지금 핸드폰 사운드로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왜 핸드폰으로 사운드가 출력되냐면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로 기기와 핸드폰이 지금 블루투스로 연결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핸드폰으로 사운드가 출력이 되고 있는데, 이거를 다시 핸드폰을 차량의 사운드와 연결을 시켜줘야 이 틀어진 소리가 다시 차량으로 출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과 차량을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로 차량 연결하는 방법은 각 차량마다 방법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각 차량에 맞춰서 어, 잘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 차 기준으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차량이 코나 마라탕이라고 나오는데 여기 이제 코나 마라탕이 떴고요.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코나 마라탕 차량과 연결이 됐고요. 기존에, 기존에 지금 연결해 놓은 기기 디 삼십이라는 기기, 이 두 가지가 같이 블루투스로 연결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음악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량으로 사운드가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전화를 걸어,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전화를 걸어보면 어, 전화 소리가 들리지 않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전화 소리가 들리지 않는 이유는 지금 여기 연결된 기기에서 지금 전화, 활성화되어 있는 전화를 오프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바일 실용주의 케이티엠 모바일 고객센터입니다.
네, 전화까지 사운드가 출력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BT Transmit 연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BT Transmit은 기기와 차량을 블루투스로 direct로 연결하는 방법인데요. 어, 먼저 그 블루투스 연결이 각 차량마다 방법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각 차량에서 지원하는 방식에 맞게 잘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BT Transmit 메뉴에서 지금 요 on off 버튼을 on 해주시고요. 밑에 보시면은 More Setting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More Setting을 한번 눌러주시면 지금 연결 가능한 블루투스 리스트가 나오는데요. 거기서 이 차 기준을 한번 해보면 음, 네, 여기서 검색을 해줍니다. 네, 지금 차량 이름이 케이 쓰리인데 여기 케이 쓰리가 검색이 됐고요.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결 전 버튼을 눌러서 연결을 해주시면 네, pairing 하시겠습니까? 나오고요. pairing을 하겠습니다. 네, 요 밑에 보시면은 지금 연결이 되었고 여기도 이미 연결이라고 예, 나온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운드가 정상적으로 연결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